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장 김현입니다. 3월 5일 민주파출소 현황 및 대응 브리핑하겠습니다. 민주파출소 현황은 3월 5일 9시 기준으로 775명이 방문했고 246건 제보가 있었습니다. 매체별로 네이버가 28.86%로 제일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유튜브는 22.36%, SNS는 13.23%, 틱톡이 8.13%, 커뮤니티가 3.66%로 제보되었습니다. 주요 제보 내용으로는 최근 여론조사 조작설과 탄핵 선거와 관련된 폭동 예고, 네이버 카페 무료 나눔을 이용한 허위사실 유포, 그리고 특정 사건을 부정선거 음모론으로 변질, 재유포하는 정황이 제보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가족이 여론조사 기관에서 일하는데 국민의힘이 유리한 결과가 나오면 센터장이 민주당에게 유리하게 조작하라고 한다는 허위사실이 게시되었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를 앞두고 헌법재판소 및 경찰을 대상으로 한 폭동을 예고하는 내용이 포함된 댓글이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반국가 세력 북한 지령문 무료 나눔이라는 제목으로 국회와 헌재 등의 간첩이 침투해 있다는 허위사실이 유포되었으며, 이천시청에서 극단적 선택을 한 남성이 부정선거 가담자들의 입단속을 위해 공산당식 교수형으로 처했다는 음모론이 확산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사 확인 결과 해당 남성은 이천시청 소속이 아닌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2020년 총선 이후 전국에서 발생한 물류센터 및 폐기물 처리장 화재 사건을 부정선거 증거 은폐를 위한 방화로 주장하는 등 허무맹랑한 음모론이 지속적으로 퍼지고 있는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현황 대응입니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39번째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3월 3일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이재명 대표의 AI와 한 대한민국 그리고 나 대담을 두고 K-엔비디아 국민에게 지분 30% 분배라는 제안이 기업 성장의 동력을 꺾는 자해적 아이디어라며 이를 사회주의적 사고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국가 투자를 통해 기업을 성장시키는 것은 자유시장 경제에서도 일반적인 방식입니다. 싱가포르의 테마섹 펀드, 대만의 TSMC처럼 국가 주도의 성공 사례도 존재합니다. AI 반도체 등 미래 핵심 산업에 대한 국부 국민 펀드를 활용한 공동 투자는 국가적 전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가 전략 투자는 사회주의라는 색깔론의 시대착오적인 이념 논쟁을 불러서 불러올 뿐입니다. 오 시장의 경제인식으로는 첨단 산업 시대의 변화와 도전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미래 첨단 산업, 특히 AI 분야에서 국가 차원의 전략적 투자는 필수입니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40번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 심판 최후 변론에서 비상계엄 국무회의는 간담회가 아니었다. 그 전에 충분한 논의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한덕수 국무총리는 통상의 국무회의와 달랐고 형식적 실체적 흠결이 있었다고 증언했고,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또한 윤 대통령이 회의실에 들어온 것은 2, 3분에 불과했고 누구와 의논한 적도 없었다고 증언한 바 있습니다. 비상계엄 선포 절차에 중대한 하자가 있었다는 사실이 명백한 겁니다. 대통령이 이를 부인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다음으로 41번째입니다. 윤 대통령 최후 변론에서 2시간 반짜리 비상계엄과 2년 반의 국정마비, 어느 쪽이 더 문제인가라고 비교했습니다. 그러나 헌법 위반과 국정 운영의 난맥은 비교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위험한 비상계엄은 논란이 아니라 법의 문제입니다. 국헌문란과 내란은 국가 전복을 초래할 수 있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대통령의 태도는 법치주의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것입니다. 42번째입니다. 윤 대통령이 명태균의 황금폰 포렌식을 통해 또다시 거짓말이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대국민 담화문에서 자기가 저에게, 자기라는 명태균입니다. 명태균이 저에게 문자를 보냈을 수 있죠. 제가 문자에 답을 안 하면 그것 소통이라고 보기 어렵지 않겠습니까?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결과 윤석열, 김건희 부부와 명태균 간의 대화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졌음이 드러났습니다. 국민과 야당과의 대화는 일십하면서도 명태균과의 대화는 수차례 이루어졌습니다. 대통령 거짓말입니다. 43번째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가 지난 2월 28일 중앙일보 인터뷰에서 탄핵 심판 결정 전에 조기 대선을 기정사실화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은 전국을 돌며 북콘서트를 개최하고 정책 구상을 발표하며 사실상 조기 대선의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기 대선을 기정사실화하지 말라는 것은 거짓입니다. 특히 대선 당시 시 개헌 후 2028년 사임 발언은 이미 조기 대선을 전제로 한 정치 행보입니다. 조기 대선론을 경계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는 것은 매우 이중적 태도입니다. 탄핵에 찬성인지 반대인지 헷갈리는 언행 불일치도 한동훈식 합법입니다.
그동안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를 종합해 보건대 43건을 저희가 발표를 했습니다. 물론 훨씬 더 많이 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거짓말 시리즈는 저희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인물별로 살펴보면 권성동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이 각각 11건으로 공동 1위이고 오세훈 서울시장이 5건으로 3위입니다. 나경원 의원이 4건으로 4위이고 홍준표, 한동훈, 신동욱 각각 2위로 2건으로 5위에 올랐습니다. 정부와 여당 지도부인 윤석열 대통령과 권성동 대표가 1위를 차지했다는 것은 그만큼 국민을 상대로 한 거짓과 왜곡이 일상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것은 조기 대선의 후보자가 되려고 하는 인물들이 거짓말을 많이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미래에도 불행함을 자초하는 것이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진실과 사실에 입각해서 공정한 경쟁을 하실 것을 권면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